오라버니 덕에 백화점 가게 생겼다, 야. 어, 고맙습니다, 오라버니. 내 사랑이 먹물 같아요. 해가 뜨고 밤이 뜰 때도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입니다. 잘났고 못났건 못났건 잘났건 정해진 운명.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. 내 사랑이 먹물 같아요. 어, 언니 저 위에 가서 노세요. 어, 저 위에 카메라에 다 비춰가지고 어, 우리 방에 계시는 분이 안 보이던 태릉이 보인다고. 내 사랑이 먹물 같아요. 해가 뜨고 밤이 뜰 때도 하루하루 돌고 돌아 내 사랑은 제자리입니다. 어? 잘났고 못났고 못났고 잘났건 정해진 운명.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이면 떠나가야지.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. 한 번 더! 잘났건 못났건 못났건 잘났건 정해진 운명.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한 사랑이면 떠나가야지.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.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.
아니 나는 참 사람들이 표현을 표현이 좋다. 어. 아우 언니 미안해 죽겠네. 고마워요 언니. 예. 아니 근데 흥이 겨우니까 나와서 노는 걸 뭐라 못하고 우리 방에서 뭐랬냐면 아니 왜 안 보이던 트럭이 왜 안 보이던 트럭. 우리 티제이님 아주 웃겨 죽겠어 아주. 어. 잘하지요? 아니 근데 아니 오라버니는 왜 언니를 시켜요? 오라버니가 오시겠지. 근데 우리 저, 아, 오라버니는 내가 아까 물어보려다가 눈만 보니까 사람이 이제 기, 잘못 볼 수도 있는데 어디서 뵌 것 같아. 그죠? 근데 나는 이제 섣불리 아는 척을 못 하겠더라고. 특히 옆에 이게 있으면 더군다나 괜히 또 집에 가서 멱살 잡힐까봐. 너 언제 갔다 왔냐 그럴까봐. 어? 뭐 수금해갖고 온 거야? 어, 어머, 어, 웬일이야.
아, 그래?
어, 오빠 고마워. 가갖고 또 삥 뜯은 건 아니지? 그런 짓거리 하면 안 돼, 응. 어떻게 오빠 저 이만 원어치 한번 만져보실래요? 뭐. 사람도 많이 없으니까 한번 만져도 돼. 어? 원래 이만 원에 안 줘. 내가 한 삼만 원은 받아 한 번 주는데, 응, 뭘 또 자꾸 꺼내고 그래. 내가 가야 어, 자꾸 뒤지는데 돈을 안 나오잖아. 어, 그래 전달해줘, 전달해줘. 오빠 이따가 끝나면 저 뒤로 와. 내가 한번 줄게. 네, 끝나면 어머 제가 그랬나요? 이제 생각하면 돼. <laughs> 여러분님 고맙습니다. 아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. 이게 진짜 우리가 한 살 한 살 더 먹어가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돈도 사실 중요해. 살면서. 진짜 뭐 나 돈 필요 없어? 이거 다 거짓말이다. 첫째는 건강이고 사실 둘째는 돈이 있어야 돼. 그럼 아프면 또 병원 가서 얼른 치료도 하고, 그죠? 어, 우리 언니 아까 들어가도 <laughs> 뭐 뜨뜻한 거 시켜 드시지. 오라버니 드셔 내가 쏠게. 지금 이틀째 와갖고 그냥 완전 홍단이한테 삥 뜯기고 있는데 집에 가 기름도 없지. 그럼 뭐 시켰어? 맛있는 거 시킨 내가 뭘 와? 씨, 내가 돈 낸다니까. 일단 갔다 올까? 아니야, 아니야 진짜 미안해서. 돈만 보면 이렇게 화장을 한다 내가. <laughs> 아유 나 진짜. 오라버니 시켜 마음대로. 내가 하나 저 빈대떡 시키고 막걸리 안, 안 해? 술을 안 해? 아 이런 남자가 좋아. 왜냐면 술을 안 먹으면 사람이 거짓말 안 하거든. 응. 왜냐면 한번 하기로 했잖아. 그 약속을 지킨다. 근데 이, 이 남자들이 술을 한 잔 먹잖아. 처음에는 안 먹을 때는 응 알았어. 어, 너 팔백오 라고 알았어. 너 형 아니 오빠가 갈게 그래놓고 나중에 술 먹고 나면 딴소리 이씨. 어? 맞아? 맞긴.
음악만 나오면 미치니까. 어, 나 지금 이거 어쩌다 마주친 그대 헐라 그러는데, 어, 얘네, 너네들 그 위에서 놀아. <laughs> 트럭이 왔다 갔다 하니까. <laughs> 어쩌다 마주친 그대, 그리고 엉덩이. 그리고 이제 저 끝나면 우리 방댕이 언니 나오시죠? 어, 왜냐면 이제 늦게 오셔갖고 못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언니 끝나면 시간 봐서 또 제가 할 수도 있는데 시간 봐서 어떻게 될지 몰라. 어. 아, 사진 찍는 거예요? 아, 이 부 하라고요? 어, 지랄하고 그냥 이를 팍 틀어막고 있으니까 뭔 말이, 뭐 어떻게 하라고? 아, 뭐, 이렇게, 이렇게 하라고? 아, 이렇게 하라고? <laughs> 자, 어쩌다, 오라, 아니, 오라버니. 어머니 맛있는 거 사, 응. 가야 돼요. 어. 어머니, 하여튼 건강하셔요.